그리고 休み 언제? 이렇게 休み?
기억 못.
이러잖아. 나 옛날 기억나는 게
여기 내가 마지막에 어시스트는 내가 다 쓸게.
이제 친구하고 몇 명이서 만났는데 내가 유리를 ガラス라고 했나 봐. 애들이 빵 터진 거야. 얘 ガラス라고 한다면서 그때 나 너무 쇼크였거든. 왜 가라스가 어때서? 생각해보니까 가라스가 일본어였던 거야. 유리인데 내가 야, 자 가라스 약간 할머니 같다고 가라스라고.
예, 좀 느낌이.
그래서 얘가 제일 많이 웃었어.
기억 안 나.
완전 빵 터져가지고 헛기침하고 완전 그래서 순간 가라스? 아, 일본어구나. 이게 그런 거지. 그 단어 같은 게 계속 일본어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희 언니도 그래요.
그게 한동안 안 고쳐졌어. 그래가지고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었죠. 근데 이제 내가 그게 너무 심각하다 이렇게 생각이 돼가지고 なるべく韓国語は韓国語らしく話そうと思ってて 표현도 있잖아요. 뭐 何々させていただけますか 이렇게 하는 거를 뭐 뭐 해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해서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메일을 쓰게 되는 거야. 계속 내가 그 생각이 일본어 쓸 생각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뭐 감사합니다 하면 되는데 굉장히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내가 쓰고서는 그게 이상한지 못 느꼈는데 한국 사람 메일 왔는데 너무 간단한 거야. 그래서 내가 사회생활을 안 해보고 일본에서 했으니까 나는 사회생활 할 때 뭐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너무 오버란 거죠.
진짜 진짜 길죠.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아니다 해서는 한국 사람들이 메일 쓰는 걸 보고서는 아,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쓰는구나.
간단하게 할 말만.
한국 사람이지만 비즈니스 이메일은 모르잖아. 친구들끼리야 뭐 했어 이런 게 아니라 비즈니스를 할 때 예를 들어서 뭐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뭐 이렇게 送ります인데 한국에서 이메일 받았는데 뭐 송부합니다 이렇게 딱 온 거야.
네, 송부합니다. 첨부합니다.
그래서 내가 송부? <laughs> 처음에 받아 송부? 이렇게 그러니까 그게 이제 회사 용어인 거예요. 학생들은 学生はわからないでしょだから 아, 근데 송부합니다 이렇게 안 하고 뭐 뭐 보내드리겠습니다 약간 촉촉티나. 그치?
음, 왠지 뭔가 좀 단어를 그렇게 첨부하여 보내드립니다.
회사에서 비즈니스 이메일 쓸 때.
첨부하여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딱 써야 되는 그런 거.
그러니까 첨부합니다 해야 되는데 첨부 파일을 보시면 어쩌고저쩌고 설명하면은 뭔가 약간 신입 같은 느낌이죠. 근데 그걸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쓴 한국 이메일 같은 거지. 내가 볼 때. 그래서 이거 아니다 해가지고 한국 사람들 이메일 쓴 걸 내가 보고서는 아, 이렇게 하는구나 해서 그다음부터 내가 맨날 송부합니다, 송부합니다.
보통 그냥 붙여넣기 해. 그냥 그대로 붙여넣기. 그 상대방이 오는 메일 그대로 복사하기에 붙여넣기.
말만 한마디만 바꿔.
うんうんうん。まあそういうことですよ。だから言葉が忘れるっていうのはそのぐらいで、まあそこまではないんですね。でも私がもともと小説あんまり読まない人なんですね。小説あんまり好きじゃなかったんです。でも年取ってるのかな、最近小説が面白くなって、あれ見てるんですけど、なんかすごく日本語を直訳した感じの表現があって、違和感があったんですね。
うーん。
で、それ日本語で何と書いてあるのかちょっと知りたくて、日本に行く友達がいたら、その日本語の本、辞典書を見てもらいたいなと思ってます。翻訳ってなんか日本語をそのまま翻訳するとすごく自然じゃない表現が多いんですね。韓国語も同じ。韓国で勉強された方が日本語を書くときすごく難しい漢字が多いですね。普段あんまり使わない漢字とか、それは自然じゃないんですね。うんうん。
私今ワーキンワーホリと言ったら、
ワーホリ。うん。
日本で20歳ですけど、日本の大学生は18歳ですね、日本では。
うん、そうですね。
それでなんか卒業しても私がその時22歳。あ、22？日本
답답해.
日本で、それを私も悩んでたんですよ。
大丈夫ですか？
で、みんなそう大丈夫かなと思うんですね。自分次第。
なんで
あの、あの、
でも私も31歳に中国に行って、本当に若い若い人たちと一緒に勉強してたんですけど、
할 말이
さらにあなたは20歳なのに、あ全然、
でも韓国には24歳じゃないですか。
あの
重要じゃない。
そうだ、
あ
あ
それはね、25前は何やっても大丈夫です。
うん、
25から悩んでてほしいし、あと30の前は何をやって、30まで大学卒業したら私 OK だと思います。
あなたの人生の中で
うん。
왜 이렇게 답답해 보여요?
2年3 年ぐらいは重要じゃない。
そうそうそう、あ、違います。そうそう、100歳まで住むじゃないですか、生きてるじゃないですか。
うん。
その中で、ほんの一部です。私がこの大学院行こうとした時、みんな女の人がもう30歳になったら就職できないよってみんな言うんですね。その時考えたのは、私は60歳、70歳の中で、この2年は何パーセント、まあ、いくつまで生きてるかわからないんですけど、まあ、それを考えたら短い、本当に短い。で、私が去年まで大学でベトナム語を勉強したんですね。もう大学院まで卒業して仕事もしてて、まあ、結婚もして、大学院でもないし、大学に行くっていうのを普通あんまり考えないじゃないですか。お金もかかるし、時間もかかるし、その分仕事もできないし。でも私が考えるのは、私の人生の中でこのベトナム語が分かったらよりいいって、自分のための投資だと思って2年間勉強したんですね。で、そこで勉強して本当にいいんです。いろんな人に会えたし、自分のこの世界観が広くなったんですね。考え方がもうものすごく幅広くなって、知り合いも本当に広くなったんですよ。だから何でも経験したらそれはためになると思います。ただ、韓国で就職するときはやっぱりそれが弱点になることはあるのはあるんです。だからといって友達がみんな大学卒業して就職するかと見ると、ほとんど就職しないんですよ。
うん。
で、私が大学に卒業するとき、大学院に入って、大学院に入るときみんな就職活動するんですね、韓国で。でも私は大学院卒業するまで就職できなかった子もいたんですね、その中には。その3年間就職活動するのと、私が大学院に行くのと、何がどっちがいい？まあ、どっちもいいと思いますよ、経験だから。でも無駄にはならないと思いますね。だからここ人生のなんか相談所じゃないんですけど、 <laughs>
うん。
自分次第です。自分次第。
うん。
そう、私が思うのは、悩むよりは何かを始めてほしい。
うん。
悩む時間に、まあ、今勉強してるから、日本語を勉強してほしいし、私がこれから日本語勉強していいのか悩むよりは勉強しなさいって私は言います。だから大丈夫だって。
うん。
22って、私21歳、2歳ぐらい日本に行って、もう何年か、6年ぐらい勉強したんですよ。
私も10年前にワーキングホリデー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オーストラリアで、オーストラリアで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
オーストラリア。
このくらい、この時、私の年は28歳、29歳。
私31でワーホリ行ったんですよ。31。うん。30歳の
まで。
うん、うん、前、うん。
時、ビザ取って、31の時行ったんですね。うん。さっきビザだけ取っといて。うん。
年は重要じゃん。
私の経験から見ると、私も昔、
<laughs> お姉ちゃんたちいっぱいいますね。
なんか昔、
姉がたくさん。
<laughs> 兄貴もういっぱいいっぱい。
私も日本に行って勉強したいですけど、なんか同じように、考えがたくさん、考えがたくさんあって、不安で行きません
あって、いろんな考えがあって。うん。
でした。でも私30代に行って、だから私中国に行ったんです。だからあんまりあ、なんか、あ、言いたいことも、
<laughs> 何、日本に行くのは不安で、中国行くのは不安じゃなかったですか？
その問題じゃなくて、なんか心の、うん、心の問題です。
うん。
なんか、말해주고 싶은 게 많은데 일본어로 안 나와.
<laughs> 그러면 5분 동안 한국어 타임.
아니 진짜 내가 <laughs> 엄청 후회를 많이 했어요.
진짜 내가 나오지.
정말 후회를 엄청 많이 했어. 내가 왜 20대, 내가 왜 그때 안 갔지? 그때가 25살이었는데 그때 갈 수 있었는데 안 갔었거든요. 그런 마음이 너무 커서 너무 불안해서 지금 20살인데 저는 25살 때니까 더 불안했었거든요. 근데 엄청 후회 많이 했어요.
근데 20대가 진짜 제일 불안한 시기야.
네.
왜냐면 내가 뭔가를 해본 적이 없잖아. 뭔가 내가 한 사람으로서, 한 자립한 인간으로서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진짜 20대가 제일 불안하고 힘든 시기인 것 같아.
근데
내가 생각할 때. 근데 그걸 한번 넘기잖아요. 경상이 자기가 히토리구라시를 하면서 월세 내면서 생활까지 가능한 정도가 되면은 자신감이 생겨.
음.
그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계속 불안한 거야.
뭐라 해야 되지? 집에서 받는 압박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아빠, 부모님이 계속 가서 돌아오면 안 돼.
있죠.
네가 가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가라고 얘기를 하니까 뭔가 아, 가서 돌아오고 싶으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근데 너무 그런 생각 많이 했는데
너무 압박을, 그러니까 생각을 미리 하지 말고
어,
그치.
그냥 지금 현
맞아 맞아.
어, 어, 어.
상황이 느낀 대로 닥치는 대로 해나가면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씩 하다 보면 쌓이고 요령이 생기는
어.
제가 28살, 29살 때 이제 호주를 갈 때 회사를 5년, 대학 졸업하고 5년 동안 한 회사에 있었어요.
거지.
첫 회사란 말이야. 거기 28, 29 여자 나이면 그때 뭐 이제 엄마 말은 너는
아, 요즘도 그런데 옛날이면 더,
시집 가야지.
이제 시집 가야지. 그리고 취업, 너 갔다면 그 나이에 취업 안 돼.
음, 돈,
나이 30에 누가 너 취업을 이런 얘기를 하는 엄마한테, 엄마는 그런 얘기를 하고,
맞아.
옛날엔 더 심했을 거 아니에요.
엄마가 저 난리를 부렸어. 정말 너 거기는 그 회사 안정적인 그 회사 나오면 아무 데도 못 가. 이런 식으로 겁을 막 주고 그랬었거든요. 갔다 왔는데 지금 다 돼.
응,
되면 다 되고 그리고 저 35살에 요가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일을 10년 동안 하고 나이 35에 요가를 시작했어요. 왜냐면 회사 일을 10년 했는데 나는 평생 이렇게 살기가 싫은 거예요. 하기 싫은 일을 하면서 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10년 동안 일을 하면은 그 직업군에서 어느 정도 이제 인정도 받고 직급도 있고 연봉도 높단 말이야. 근데 35살에 이 일을 다 때려치고 갑자기 우리나라에서 요가를 뭐 이렇게 쳐주지 않잖아요. 요가를 한다고 하면은 또 언어도 개거부하고 또 친구들이 거기다가 내가 뭐 몸을 썼던 사람도 아니고 체육을 했던 사람도 아니고 머리만 쓰고 살다가 갑자기 이게 너무 좋은 거야.
<laughs> 그 안정적인 직종. 응.
난 이게 너무 좋아. 난 이게 너무 좋아. 빠져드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 어렸을 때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고 거기를 파고 갔으면 좋은데 나는 그렇게 안 살았어요.
그치.
그냥 학교 가고 대학 가고 그냥 대충
대부분이
원래 이렇게
생각을
그렇잖아.
정해진
정해진 길로만 살았는데 그리고 회사 월급 받고 있는데 나는 좀비가 되는 거예요. 난 이렇게 평생 살 수가 없는 내 의지대로 살고 싶은 거지. 그래서 20년 경력 난 할 만큼 했다 하고 다 때려치고 요가 시작해서 지금 5년, 6년째 난 전 수업을 했어요. 5년 수업을 가르쳤어요. 그러고 났더니 저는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많아서 시작하면 장점이 뭐냐면 한 10년에 한 사람인 줄 아는 거야. 선생님 한 어렸을 때부터 무용하고 이런 사람인 줄 아는 거예요. 그렇게 프로페셔널해 보이는 효과가 또 있어요, 장점. 그래서 지금 친구들은 다 이제 아이를 키우고 경력 단절이 됐죠. 선생님 회사원이었으면은 애기 엄마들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나와서.
전문직 아니면 맞아.
점진적으로 전문직 아니면 없어요. 근데 저는 할머니 될 때까지 저는 나는 가르칠 수 있어요. 할머니를 가르쳐도 돼요.
그치. 시니어 클래스.
이 운동은 계속 시니어 클래스를 만들 수도 있고 뭔가를 계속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장기전으로 갈 수 있는 걸 생각하는 거지.
뭔가 유튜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특히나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빛이 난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되게 밝아 보이고 꿈이 있으니까 되게 좋은 거예요.
맞아.
그리고 저는 이제 나이가 들면 사실 여자들은 외모가 이제 쇠퇴하고 이러니까 되게 그런 거에 때문에 되게 우울해지거든요. 자신감도 떨어지고 우울해지는데 저는 이제 1년 뒤, 10년 뒤 내 모습이 더 기대가 되는 거예요.
자신감도 맞아, 맞아요.
나는 계속 계속 수련하고 발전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곱게 늙는 거지.
나는 나이 10년 뒤에 더 멋진 사람이 돼 있을 거라는 걸 이제 알고 있으니까 두렵지가 별로 않거든요.
나도 그거.
그러니까 지금 1년이면 아무것도 아닌
응.
근데 그 고민하는 거는 이해가 돼.
이해는 돼요. 이해는 돼요.
우리도 그랬으니까. 근데 지나고 보니까 큰 별거 아니다.
그 뭐지?
미리 걱정할 필요 없어요.
고민하는 것까지는 버틸 수 있거든요. 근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압박감이 너무 싫어요. 그 말 들을 때.
나도 부모님 때문에 못 갔는데 진짜 완전 진짜 후회해.
맞아.
근데 그게 너무 싫어요.
응.
그런 거야.
언니가 일본에 갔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더 잘 아니까 나한테 상담을 하라고 하는데, 아, 잘 아는 건 알겠는데 일단 언니가 경험한 거랑 제가 경험할 거랑은 다르잖아요.
그 가족이라서 그렇다.
예. 언니는 약간 진짜 언어 교육 쪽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IT 쪽이라서 프로그램을 만지는데 분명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아,
근데 자꾸만 먼저 살고 왔으니까 일본은 이래, 일본은 저래 하니까 무서워서 가기가 싫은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 엄청 무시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거지.
아,
교수님이 한국 사람 대놓고 까 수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 너무 가기 싫은 거예요 한동안.
그 개인 경험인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그때 뭐였지? 엄청 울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가기 싫은데 집에서는 이미 휴학은 했고 휴학했는데 다시 학교로 돌아간다고 얘기는 못 하겠고 근데 또 일본은 가고 싶으니까 그래서 엄청 울다가 언니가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긴 했지만 계속 들은 게 있으니까 걸리잖아요. 그래서 뭔가 약간 듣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언니랑 아빠랑 전부 다 차단을 했어요. 휴대폰을. 다 차단하고 제 방 문 다 잠가놓고 아무도 못 들어오게 했거든요.
아,
그리고 한동안 말을 안 섞었어요.
아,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약간 그때는 생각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계속 뭔가 들으니까 생각 정리가 안 돼서 나중에 한동안 혼자 있다가 나중에 이제 언니도 한국에 아니, 부산에 잠깐 들어오고 그래서 가족끼리 술 마신다고 앉아서 얘기를 하다가 그때 처음으로 얘기했어요. 언니가 간 대학교랑 내가 갈 대학교랑 나는 워킹도 가고 전혀 다른 경험이니까 더 이상 얘기하지 말아달라고.
응.
진짜 무서워서 더 이상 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있으니까. 근데 안 가면은 후회할 것 같다고.
그냥 못 울어, 못 울어.
그러니까 너 얘기하지 말라고.
行ってください。
うん、行ってください。
行ってください。
카나라즈. 어.
질러, 질러. 行くと変わります。うん。より大変かもしれないんですけど、その大変なことの中から自分が生まれるからまた、うん、克服してからはより成長するから、なんか私がこのテーマ決めたのは、みんな失敗だと思ってることが失敗で終わったらそれは失敗ですね。
うん。
うん、でもその失敗が成功になるまで続くんだから、それは失敗じゃなくて過程になる。うん、실패가 실패에서 끝나면 그냥 실패인데 그걸 계속해서 이어가면은 그냥 하나의 과정으로서 그냥 지나가는 거니까 성공할 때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일본은 言葉が本当に綺麗です。
<laughs> 何そんな。何。
うん。
うん、だからもう自信持ってやりたいことやって、まあ30歳ぐらいになったら悩んでください。うん、30歳まではもう悩まなくてもいいと思います。私もすごく悩んでて、なんかドキドキしたりしながらこうやってやってやったんですけど、今思い出したらそんなに怖く、うん。
あ、今私始めることもしない。
ですが、今、なんか、私には、今悩んでいいかなと思っていますけど、母と父が私にずっと話している言葉があります。
何ですか？
今、彼氏は必要ない。 <laughs> 今、彼氏と、彼氏が好きでも、結婚する相手はないですから、気にしないでと話しますけど、私彼氏がないです。
あ
<laughs> 私が友達が男の子が多いですから、私女性になんか話すことは、話したら何を考えているかなと思って、なんか私が疲れます。だから、
ー、気を使いますね。
はい。それで、なんか、お姉さんはいいですけど、友達とか私の上、ほん、骨はい。
4歳。
上までは無理です。なんか、私に、なんか、약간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듯한 말을 하는 게 너무 싫어서.
あー、なんか、いつも教える、命令すること。
え、あ、それもありますけど、なんか、男性と女性が一緒にいるときは、なんか、기싸움?
え
아,
약간 뭐라 해야 되지?
あ りますか？
아, 뭔지 알겠어.
そんなのありますか？
なんか私はないけど、私、20歳の時になんか友達の一緒に飲んでる時、なんかいると、なんか、例えば、二人の女の子が、二人の女性が、なんか、一人の男性を好きな時に、なんかあります。
あ、男性と女性一緒に。あー、やけもちするんですか？
<laughs> なんか、なんかあります。
질투？
なん見ることだけでも疲れますよね。
なんか、お、お、
<laughs> それで、私は、
あー、そんな経験がないんです、私は。
근데 저는 없는데 그게 눈에 보여요. 그게 좀 웃겨요.
아, 약간 자기가 더 인기 많고 싶고 이 남자한테 내가 더 어필되고
맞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싶은 그런 거?
근데 그게 한 공간에서 계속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아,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게 너무 웃겼던 게 제가
그치? 재밌어요.
제가 いつも会う男性が5人がありますから、あ、いますから。
いますから、
それで全部仲がいいですから、はい。
みんな、みんな仲がいい。
それでなんか私も男性みたいに遊びますよ。
うん。
それで6人だけいる時はいいですけど、なんか女性が
응.
一人入ると。
来たら雰囲気が
嫉妬します。<laughs>
まあ
それは友達の問題じゃないですか？
そうでしょ。それでなんかあ한 2살 위에 남자애들이에요.
<laughs>
2살 위에 언니들이에요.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언니들이 계속 이 남자들의 관심을 계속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여기서 전부 다 같이 얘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 남자를 빼돌려서 저기 잠시 갔다가
아,
빼돌려서
여기 남자를 빼서 다시 저기 갔다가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그렇게 혼자서 하면 괜찮아요. 근데 그 얘기를 누군가 나한테 와서 해요.
아, 아, 저 언니가 빼돌려서 갔다 왔다고?
그러니까 야 쟤가 또 저렇게 갔어 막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저는 상관이 없거든요.
유치하다.
왜냐면 전부 다 사이가 좋으니까 뭐 어떻게 해도 그냥 뭐 그렇고 뭐 사귀든가 말든가 저랑 상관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신경을 안 썼는데 옆에 와가지고 물론 신경이 쓰이긴 하죠. 술을 마시고 있는데 약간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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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짜증나잖아요.
<laughs> 자꾸 빼돌리시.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세 명이 있는데 남자 여자 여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네, 그러니까
남자, 여자, 여자?
남자 여자 여자 둘 남자 하나.
여자 둘, 남자 하나?
네, 그러면은 그때 만약에 이 둘이 분위기가 뭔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저는 또 가요.
그럼 한 명이 좀 빠져줘야
<laughs>
근데 그게 그 언니 아예
본인만 썸이 안 생겨.
근데 원체 친한 친구니까 다섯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친하니까
명이
아, 썸 타는 게 싫은 거네.
아, 썸 타기 싫어요 그 사람들.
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썸 타는 것도 싫고, 둘이서 썸 타는 것도 싫고.
그러니까 저는 아니 썸 타는 것까지 괜찮아요. 근데 돌려가면서 썸 타는 게 싫은 거예요.
아,
네, 맞죠. 분위기 그러니까 뭘,
사귀든지 뭐 사귀지 말지.
그냥 나가든지, 둘이만 그냥 나가든지.
예, 사귀면 빨리 사귀던가.
어.
근데 그것도 아니고 서로 계속 간만 보는 거예요. 돌아버리겠네. <laughs> 진짜 열받아가지고. 그래서 언니한테 물어봤거든요. 왜 안 사겨요?
음, 음.
언니 왜 안 사겨요? 계속 물어봤는데 언니가 나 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사귀긴 싫어. 어머 뭐야? 그거 뭐야?
아,
분위기는 그렇게 다 만들어 놓고.
여우 여우네.
아 그냥 인기 주목받고 싶어.
아, 그냥 인기 주목받고 싶은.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친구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 언니랑 별로 안 친하거든요.
친구가 안 돼요.
근데 이 남자애들이랑
어렸으니 어릴
어려서, 아, 근데 어릴 때도 나는 그런
친하니까.
저는 있었어요.
친구들은 없었어.
어릴 때 그런 애들 있었어요.
그런 애들은 안 어울렸어, 내가. 이상해서.
아, 근데 그냥 다 같이 놀자 분위기니까 굳이 막 이렇게 밀어낼
아, 맞아.
아, 같이 노는데 계속 옆에서 막
필요도 없고 그냥 보면 아 <laughs> 이러는.
예.
어, 어.
주목받고 싶어 하고 이러면 약간 병적이잖아.
예, 그래서 안 가요. <laughs> 이제 안 가요.
근데 저는 욕 안 해도 다른 사람들이 욕하면 맞장구는 치죠.
그냥
음.
맞다면서. <laughs>
저 이제 맞장구도 안 쳐요.
근데 그런 애들이 시집 잘 가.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애들이 또 잘 뿔가 먹어.
어,
아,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해요. 그럴 때마다 나오는 애교가 너무 신기해요. 친한 척하고 막
어, 애교, 어, 애교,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이런 게
어.
남자도 그럼 모를까?
괜히 한번 이렇게 막 이렇게 터치하고.
알아도 좋아.
어.
근데 모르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알아도 그게 좋나 봐,
그래.
네.
아.
남자들은.
근데 그것보다 저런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약간 그런 행동 진짜 소름 돋거든요.
오글거려.
아니 근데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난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아 이렇게 하는데 좋아하는 사람
보는 것만으로도. 아, 진짜요?
좋아하니까 그런 거잖아. 그게 아니라 이게 여기저기 찝쩍거리는 거니까.
관심 있으면 관심 있으면
그게 더 신기한 것 같아요.
어.
본인이 주인공이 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관심병이야, 관심병.
그래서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은 안 그런데 그 언니가 오잖아요. 그럼 약간 전부 다 짐 싸기 시작하고.
어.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도 약간 별로 안 어울리고 싶으니까 오면 자꾸 약간 관종같이 행동을 하니까,
음,
나머지 다 들러리 만들어버리고.
예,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술도 무조건 자기가 잘 말아야 되고, 예, 소맥을 말 때 무조건 자기가 해야 돼요.
잘 말아야 된다는 거야. 아 그게 뭐지?
어,
그러니까 약간 저희는 그런 게 없어요.
마담인가?
<laughs>
마당, 마당.
마담인가?
아
자기가 막 말아.
맞아.
좀 신기한 부심이 있네.
그러니까 저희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기세 나가면 안 되겠는데, 이거. <laughs> 방송 올리면 안 되겠다.
어, 끄세요, 끄세요, 끄세요.
약간
사요나라.
사요나라.
네.
그.
<laughs>